그쵸. 난 여기 생각했거든.
지금 제가 작년에 딱 이맘때 왔을 때
아,
배수를 그냥 밤새 계속 해가지고
지금은 배수 하는 거야, 뭐야? 어찌 되는 게?
지금 오히려 물을 집어넣잖아요.
그러니까 물을 넣고 있더라고.
네, 그거 저도 처음 봤어요, 이거. 그래서 이 자리에 앉은 거예요.
아, 아, 나 저쪽 자리 보고 온 건데 사람이 있네.
자리가 안 될 거예요.
여기서 나온다더만 저기.
저 나무, 큰 나무 그 앞에가 어리언이 계속 올라가지고 그 자리가 항상 많이 나왔는데, 근데 물 빼면은 또 바닥이 또 되게 질어지더라고요.
어, 어.
지금 물 빼고 있는 거야, 계속? 아니, 어.
모르겠어요. 근데 저 펌프는 돌는 소리는 뭐 아까 못 들었는데.
동항지 오랜만에 한번 와봤는데요. 배수가 엄청 많이 됐습니다. 원래 저는 지금 일행들하고 지금 제 방 쪽, 그쪽, 산 밑에 라인에 앉아서 한번 대편성을 해서 하룻밤 낚시를 해보려고 했는데요. 오늘 뭐 월요일인데도 조사님들이 벌써 다 포진하고 계셔서 지금 제 방 반대쪽, 예, 지금 주변에 저밖에 없습니다. 아, 일단은 배수는 지금 모르겠습니다. 배수를 계속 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까 보니까 뭐 어디서 물을 자꾸 유입이 되고 있어서 일단은 조금 희망은 좀 걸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우, 새물이 유입되고 있네. 대피고 전화할게요.
제가 볼 때 여기 수심은 한 오십 나올 것 같은데요. 일단 뭐 오십만 나와도 배수만 안 되면 그냥 조용히 고즈넉하게 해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어휴, 찌가 안 선다.
쫓는 적이거든. 그래갖고 낮에 너무 뜨거우니까 도저히 멘탕은 힘들 것 같고 그늘 있는 데 찾다 보니까 일로 왔다, 야. 에, 저 뭐야, 쥐가 움직이는데. 야, 걸었다. 야, 한 마리 걸었다. 잘하다. 아씨. 야, 어, 아이씨, 전화기 끊겼네.
그래도 인제, 인제 핀 거야?
지금 피고 있어. 한 마리 나왔네. 아우, 씨.
한 마리 나왔다고?
어,
얼마짜리?
이거 한 월척 될 것 같은데.
어, 진짜? 거기, 거기 요즘에 유튜브 올라오는 거 보면 거기도 큰 거 올라오는 거 같던데.
어, 자라 올라왔어, 자라, 지금. 아, 일단 하다 보면은 지금 수로 관계 쪽은 뭐 옥수수에 자라가 많이 나올 때거든. 어, 깜짝 놀랐네, 진짜.
어, 아니, 나오면 올려야지.
아이씨, 이것도 은근히 저기요. 아무튼 저기 해볼게.
아니, 자꾸.
어, 그래요.
어, 어.
남자는
뭐야? 야, 뭐야?
잉어인가 보네.
뭐요?
끌고 가버렸어.
이용갑다.
잉어야, 잉어 끊어진 거 보니까.
야, 그래도 활성도가 있네.
깜짝 놀랐어.
나도 깜짝 놀랐어. 나 너 빠진 줄 알았어. 아, 아, 좋다. 오, 멋지네. 야, 오늘 뭐, 뭐 나올 것 같다, 야.
<laughs>
딱, 진짜.
지금 계속 이게 부서서 찌가 안 보여.
응.
나중에 케미 빨리 키고 하고 싶다.
그치. 딱, 진짜 저기 물 차면은 저 앞에 포인트 좋거든.
진짜 깜짝 놀랐어.
아, 나는 너 빠진 줄 알았다니까?
아니, 이 대가, 이 초리대가 요 밑으로 가지고 여기가 있어.
어.
저쪽에. 이렇게 휘어서.
아, 니 대편성 잘한 것 같아. 지금 한 일 점 육 한 대 이런 거지.
음.
요 앞이 깊어.
음.
요 앞이 깊어서 얘들이 조금 또 깊은 데 들어가 있을 것 같아.
오늘 뭐 하나 나오겠다, 야.
자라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아니, 잘하는 나올게요. 그래도 야, 막판에 손맛 봤다, 야. 자라도 사이즈가 작네.
그러니까 자라 더 자라서 와라 자라야.
어.
<laughs> 방생.
방생. 자라도 잡고 하다 보면 뭐 하나 나오지.
아, 바늘 갈기 귀찮아서
아니, 그렇긴 한데 목줄을 잘라버려.
목줄 만들어 놔야겠네.
목줄 만들어 놓은 거 없어? 목줄 좀 줘?
있어?
어, 여유 있게 있지. 야, 이거 써. 이거 다 외바늘이거든?
어.
야, 낚시꾼이 목줄을 좀 묶어 써야지.
Thank you. 어, 너무, 너무 많이 준 거 아니야?
아니야, 나 묶어놓은 거 또 있어. 아이고, 세 명이서 왔는데 붕어 한 마리 나오겠죠. 야, 고기 라이징도 하고 밤낚시 기대가 됩니다. 자, 슬슬 어두워지기 전에 딱 간단하게 오늘 포인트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나온 이곳은 충북 진천, 진천군 그 초평천입니다. 초평천. 딱 여기 제가 딱 삼 년 전 이맘때네요. 삼 년 전 이맘때, 아니 캐메가 이렇게 깜빡거려. 삼 년 전 이맘, 에헤이. 삼 년 전 이맘때 딱 저기 축사 그 맞은편 쪽에서 생자리 작업해갖고 이제 딱 아주 멋지게 또 작업해서 들어가서 뭐 일곱 시, 여덟 시 아침장에 이제 월척급 한 마리까지 해서 그 봤던 그 포인트인데요. 원래 오늘 친구랑 여기 말고 세종에 있는 그 세종수로 쪽으로, 조천 쪽으로 한번 가서 낚시를 하려고 했었는데, 와, 낮에 날씨가 지금 원체 덥잖아요. 막 낮 기온이 막 삼십오 도 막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또 날씨고 하다 보니까 거기는 그늘도 없고, 아, 암만 생각해도 진짜 땡볕에 고생만 할 것 같아서 고민 고민하다가 딱 옛날 여기 차 대고 바로 그늘 포인트가 생각이 나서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오늘은 친구, 제 같이 그 입사, 입사 같이 한 친구 녀석이랑 같이 이렇게 둘이서 왔거든요. 거의 뭐 얼추 횟수로 따지면 한 십팔 년, 이십 년 가까이 돼가는 그런 입사 동기인데요. 그 친구랑은 원체 낚시도 좋아하는 친구인데 서로 시간대가 안 맞아, 안 맞아갖고 서로 이제 낚시를 못 오다가 오늘 이제 마침 서로 시간이 돼서 같이 왔습니다.
자, 지금 일단 대편성 여기 수심 보니까 저 가운데는 전형적인 이제 보 그런 지형인 것 같아요. 가운데는 살짝 얕고 요 앞쪽으로 해서 조금 깊어지는 그런 수심입니다. 뭐 지금 뭐 보 물은 조금씩 빠지고는 있지만요, 원체 또 위에서 유입되는 물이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큰 수위 변동은 없을 것 같고, 이쪽 그래도 수심이 이 앞쪽으로 한 미터 이십, 깊은 데는 한 미터 오십까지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또 약간 전화위복이 될 수 있는 게, 지금 뭐 물은 빠지고 있지만 여기도 원체 묵은 고기들도 많이 있는 것 같고, 라이징도 공고, 간간히 이렇게 좀 하고 있는 거 보면 오히려 이 앞쪽 깊은 쪽으로 좀 몰릴 것 같아서 약간 긴 데도 좀 몇 대 던져놨고요. 짧은데 뭐 한 이 주칸대 이런 것들 요 앞쪽에도 좀 포진을 시켜놨고, 아까 이제 대편성 중에 이제 긴 데에서 끌고 가는 입질 뭔가 조금 저기 했는데 역시나 자라, 자라가 한 마리 처음으로 개시를 해줬습니다. 일단은 뭐 자라가 됐든 뭐가 됐든 활성도는 그래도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좋은 쪽으로 좀 생각을 하고, 오늘 여기서 아주 그냥 모처럼 진짜 찌맛, 손맛 좀 실컷 좀 봤으면 좋겠네요. 고기는 계속해서 뜨문뜨문 라이징을 하고 있습니다. 제 우측에 먼저 오신 조사님이 계셔서 아, 자리가 조금 협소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요. 그 조사님께서는 이제 릴낚시로다가 잉어낚시, 잉어낚시 하시는 거고, 혹시라도 붕어 잡으면 좀 달라고 하셔갖고 일단 뭐 좀 부지런하게 해갖고 뭐라도 한 마리 잡아서 선물해 드려야 돼요. 여긴 제가 그때 와서 해보니까 뭐 지렁 있으면 밤에 뭐 빠가사리 이런 거 꽤 많이 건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또 늘상 쓰는 또 그 옥수수 미끼로 해갖고 또 입질을 기다려 볼 거고요. 뭐 다행히 대류 같은 것도 크게 없는 것 같고 유속도 없어서 하룻밤 재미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원래 오늘 좌대랑 뭐 가슴장화도 다 챙겨왔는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여기 바닥에 평지고 하다 보니까 그냥 섭다리 놓고 위에서 툭툭 내려치는 식으로 지금 대편성을 하고 있고요.
지금 아무래도 저 포함해서 지금 낚시하시는 분들이 한 서너 명 정도 되다 보니까 짧은 데도 짧은 데지만 긴 데 쪽에서 좀 더 입질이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밤에는. 그래서 제일 긴 데가 요거 지금 육십 대, 그 다음에 오십오 대, 또 제일 짧은 데 뭐 이십육 대 이런 식으로 대편성 한 열두 대 했습니다. 아주 그늘도 있고 진짜 이처럼 진짜 와봤는데 오늘 뭔가 좋은 녀석 왠지 월척 한 마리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는 한 일곱 시, 아홉 시 이런 것들 곧잘 막 아침장에도 잘 나왔거든요. 근데 또 지금은 물이 빠지니까 상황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바닥에 살짝 청태가 좀 묻어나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그거 빼고는 뭐 바닥도 툭툭 잘 찍히고요. 그렇죠. 오케이. 빨리 대편성 하면서 해놓고 찝으면서 맛있는 또 저녁 식사를 해야겠습니다. 아이, 그, 야, 내가 봤을 땐, 뭐야, 씨. 이거 뭐야, 입질이요? 아이, 케미가 불량이네.
들어왔어?
아이, 케미가 영 불량이다, 야, 씨.
어?
케미가 불량이요.
야, 이게 빨간색으로 바뀌어?
아니, 내 거 안 바뀌어. 이 두 개는 스마트 케미 두 개 그 바뀌는 거고.
아, 그래서 그렇구나.
어. 왜냐면 양옆에는 잘 안 보이니까 전자찌를 몇 대 바꿔볼까? 전자찌 산 게 있는데.
헛방 날라고.
저 옆에. 요 앞전에 이 전자찌를 제가 몇 개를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요. 오늘 한번 딱 써보려고요. 악어피싱 라텍스 전자찌. 기존에 제가 그냥 일반 민물찌도 이것저것 써보다가 중고로다가 라텍스 전자찌 악어, 악어찌를 한 열대 개 구입을 해서 써봤는데 어, 앞치기도 잘 날아가는 것 같고 꽤 괜찮은 것 같아서 요거 전자찌도 한번 팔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한번 요것도 멋지게 또 찌올림 불 바뀌는 거 한번 봤으면 좋겠네요.
지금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순대국밥이랑 먹어야 돼.
아이, 그냥 내가 볼 땐, 오, 씨. 어, 입질이요? 케미가 불량이네.
새끼 가락. 막걸리 한 잔.
아이고, 자, 아우.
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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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산 막걸리 한번 먹어봐.
아, 덕산 막걸리예요?
응?
아이고, 또 그러면 또 방송에 나와도 되는 거예요?
방송?
예. 네. 어디?
아, 방송 나오긴.
방송에 나와도 되는 겁니까, 사장님?
아유, 덕산 막걸리 맛봐봐.
아이고.
아이, 너무, 너무 배가 팡팡해가지고.
아, 어, 고맙습니다.
새끼가락을 나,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 막걸리 되게 좋아하거든요.
잘 마세요?
아, 이거, 이거 좀 드셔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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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고. 이상하게 전자찌가 정말
아, 기대감이 없는데?
기대감, 기대감이 없다고?
응, 기대감이 없는데.
아, 역시 저거 전혀 없다.
오, 저 뒤에 있어. 채!
와, 걸었다.
맞다.
걸었다. 이건 붕어다.
야,
와.
찌를, 찌를 올렸어, 맞다.
내, 야, 내 말이 맞다잉?
와. 야, 조, 야, 이거 월척이다.
기대감이 없다니까, 진짜.
월척은 아니고 아홉 시.
참 아니다.
아홉 시, 아홉 시.
공원에.
야, 일단 성공했어요.
어, 성공했어요.
어, 아홉 시, 아홉 시. 야.
다.
이야.
와. 좋아, 좋아, 좋아.
야, 어떻게 딱 보냐, 또?
야. 딱 봤지.
대단하다.
아, 아쉽다.
아홉 시.
아,
야, 그래도 쫄림 봤잖아요. 찌 올림이라기보다 약간 뭔가,
아, 올리긴 올렸어. 올리긴.
야, 이게, 그래, 이렇게, 요런 맛인데, 그죠? 오, 야, 어우, 힘 좋아. 꽉 찬 여덟 시 정도 될 것 같긴 한데,
아, 맞아. 꽉 찬 여덟 시나 아홉 시 살짝 될 것 같아.
꽉 찬 여덟 시네요. 어, 그래도, 일단은, 야,
아깝다. 고기가 있네.
고기가 있었어.
희망을 가, 가집시다.
내일 안 되겠다. 사자 잡아야지. 최고가 좋다, 생각보다.
어, 최고 좋아요. 이거 이십, 이십칠밖에 안 돼. <laughs> 근데 거의 아홉 시는 돼 보이잖아요.
어, 이십칠이면 아홉 시가 맞지.
아, 그런가요? 아, 그러네.
어, 이십칠이면 아홉 시야.
아, 그러네. 삼, 구, 이십칠. 오.
이십칠이면 아홉 시야.
이십칠 안 되고 이십육 조금 넘더라고요. <laughs> 이십,
아홉 시로 해줄게.
야, 눌러.
이십, 이십육 조금 안 되는데.
살짝 눌러줘.
어.
붕어도 나빠하지도 않을 거야.
야.
어? 야, 사장님 좋아하시겠는데?
아, 맞다. 저 어르신, 어르신 찜해서 드신다고 해갖고.
아, 가져가시는구나, 저거는.
아이고, 씨.
찜은 내가 봤을 때 떡붕어가 짱이지. <laughs>
아니, 근데 붕어도 이런 너무 큰 씨알보다 요런 아홉 시 요런 게 찜해 먹기 맛있어요. 지져 먹기.
음.
아이씨.
야, 이 붕어. 아이고, 비린내 오랜만이다.
응. 야, 근데 기생충이 많구나.
와.
줄까? 그 거는 거?
어? 아우, 제대로 삼켰어, 이게.
야, 근데 이 너무 세게 쳤나, 씨.
야, 주디 다 터졌네. 카메라 한번 보여줘. 아이고, 좀 더 가까이. 사이즈 좋네요. 네. 아, 축하드립니다.
손맛 봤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라가 의자 밑에서 갈 생각을 안 합니다. 아주 자리 잡았네, 씨.
몇 마리 잡았어?
한 마리씩밖에 못 잡았어요.
어?
총 두 마리야.
여기 안 된다고 하잖아, 내가.
사장님이 장원입니다, 오늘.
아니, 그거, 여기 좀 있어야지.
예? 사장님께서 장,
이게, 저 안에가 이렇게 골이 있어.
아, 그래요?
응, 좀 멀리 했어.
아, 그러면은 나중에 혼자 올 때 딱 절로 들어와서 조용.
저쪽을, 저쪽에 가서 하는 사람은 있어.
저가 작년에, 삼 년 전에 저 뒤, 예, 예,
그전에는 이렇게 여기다 놓고서 이렇게 해서 이제 멀리 가더라고.
어,
그 판 있대, 그 사람들은.
예, 예, 예.
판을 이렇게 해놓고, 어.
조금이라도 좌대.
자대, 자대를, 자대 피고 들어가야 되네.
음,
최대한 저쪽으로 붙여야 좀,
이거 하면은, 일 던져도 붕어는 이쪽에서 나와.
어, 진작에 조언을 좀 얻을 걸 그랬나 봐요.
근데 여기가 잘 안 나오고.
아, 어제 밤에 그래도 뭐가 한 마리 나오길래 기대감이 있어서 아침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이 붕어 마음을 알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혹시나 또 기회가 돼서 온다고 하면은 저쪽 반대편, 저 보이는 떼짱 그쪽 조용히 침투해갖고 최대한 뒤로 물러나서 약간 숨죽이는 낚시로 한번 하면 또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어제 보니까 밤에도 일 던지신 사장님도 보니까 저쪽 딱 부들가 쪽 저쪽이 물골자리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아, 고기들이 확실히 저쪽 멀리서 많이 놀긴 합니다. 저도 어제 앞에 좀 짧은 데 위주로 여기가 수심이 깊어갖고 그쪽을 좀 펴놨다가 저 일행들도 있고 조금 아무래도 불도 켜고 소란스러울 것 같아서 긴 데 위주로 좀 바꿨는데요. 그나마 짧은 데보다는 긴 데에서 한두 번 더 입질은 들어오긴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아침장에 조금 막 쏟아질 줄 알았는데, 아, 쉽지가 않네. 오늘 그래도 잘 먹고 간다, 야. 아유.
야, 우린 터지는 날이 언제일까? 응?
한 번은 있잖아. 응? 와, 오늘, 오늘 되는 날이다. 이런 날 있잖아.
먹을 뽕은 터졌네.
응?
먹을 뽕은 터졌어.
응.
사장님이 저희들보다 낫네요. 어이구, 담으셨어요 벌써? 어, 사진 좀 찍으려고 했는데. 와, 선수시네. 야, 와. 다 먼 데서 던진 거잖아요.
이거 크지? 이게 삼십사.
삼십사.
이게 배스도 저 물었어.
와, 배스도 물었어요?
배스가 고기 저기 해가지고.
어, 아이고. 포즈 한번 잡아, 현우야. 어? 멘트 한마디 해. 아, 자, 고생했다, 야. 자, 여기 보고 김치.
진짜.
앞으로, 앞으로 더 앉아봐봐. 음. 아, 멋지네. 딱 멋지게 한번 딱 이렇게 내밀면 커 보이잖아. <laughs> 아우, 좋아. 멋진데? 고생했어.
됐어. 자, 자, 같이.
자, 자, 여기 두 마리. 아이고, 쉽지 않네요.
수고했습니다.
아이, 고생했다. 방생하고 가자.
바꿔서 와라.
아, 손 닦아.